이러면 안 되거든 이거. 아니, 다시 하자 이거 처음부터.
네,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콜트의 정찬우입니다.
네, 팀의 막내 김태균입니다.
팀의 리더 정찬우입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오늘 뭐 와이드 연예뉴스에서 특별기획으로 말이죠.
네.
불끈 운동을 합니다.
이 불끈이라는 운동, 그 예, 예.
소방, 소방대원 운동이죠.
어, 불을 상당히 꺼야 된다는 네. 엠넷에서 왜 갑자기 이런 방송을 시작했는지 소방서에 나가 있는 소방대원을 연결해 봅니다.
화재, 네. 화재가 집중되어 있는 화재 집중 일일구 긴급요원 정찬우입니다. 이 불법 근절 불끈 운동은요 그런 뜻이 아니고요. 불법 음원 근절 국민 캠페인 운동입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그걸 왜 엠넷에서 그런 운동을 하는 건가요?
네. 이런.
그렇습니다. 엠넷은 음악 방송이기 때문에 불법 음원 근절 운동, 불법 음원 근절 운동, 음원 근절 운동, 음원 근절 운동, 불법 음원 근절 운동, 불법 음원 근절 운동, 불법 음원 근절 운동,
그렇습니다. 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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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원 근절 운동, 근절 운동. 너 하나 빼먹었어. <laughs> 예, 여러분, 아, 불법 음원은 근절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저희도 앨범을 여덟 장이나 냈었는데요. 우리 거는 다운도 안 받더라고요.
이제 어, 저희 거는 전부 불법 음원으로 팔려나갔습니다.
보통 뭐 사람들이 말입니다. 어, 엠피쓰리는 전부 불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 몰래 받는 거 있어요, 몰래. 예, 뒷구멍으로요. 왜 뒷구멍으로 합니까? 앞구멍으로 다니지.
돈 안 받고 불법으로 하는 것이 그것이 이제 그 돈을 조금이라도 오백 원 정도 이상으로 이렇게 내고 다운로드 받으시는 것은 그것은 이제 어, 정당하게 받으시는 거고, 이 엠넷에서 아주 좋은 운동을 하는 겁니다.
네. 엠넷이 피피엘을 받아야 됩니다.
피피엘이 네. 뭐의 약자죠?
피피엘이요? 프로페셔널이요. 프로페셔널 리더.
<laughs> 프로펠러 어, 라이트. 아씨, 확, 아이고, 나 참.
예, 피피엘을 받아야 됩니다. 어디서? 소방서에서요. <laughs> 불 끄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렇습니다. 어, 자, 이제 이 스타들의 불 끄는 운동 릴레이.
네.
오늘 저희가 첫 번째 이 시간에 오늘 어, 스타들을 모시는데 오늘 네.
아, 이제 이분 말이죠. 굉장한 분이에요. 일단 헤어스타일이 뭐 약간 좀 축구선수 같죠?
그렇죠. 아, 머리를 잘랐어요.
네, 그전 머리는 축구선수 같아요.
요새 머리를 자르고. 예, 아, 자른 게 아니라 아직 못 기른 거지?
아, 아니, 축구선수가 아니라 피구선수 같습니다.
아, 토끼 같아, 약간 느낌이.
네, 그래요. 불꽃슛 쏘고요.
예.
그런 친구 같은데 음악적으로는 굉장히 깊이가 있고요. 핫, 핫의 멤버였죠?
예.
핫. 예. 문희준 씨입니다.
문희준!
오늘부터는 우리 불 끄네요.
음악 이제는 당당하게 즐기십시다.
문희준!
반갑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고마워요.
네.
아, 스타 불끈 릴레이의 첫 번째 릴레이 주자로 나와주셨습니다.
아,
네.
일스타래요, 일스타.
네.
일별이.
아, 일별.
음.
또 일병 때 생각도 나고.
처음 뱉어내는 말이 일병.
예, 일병. 아니, 군대에서 어, 많이 연습하신 것 같아요, 뻐꾸기.
네. 사실 이제 연습할 시간은 이제 많이 없잖아요. 사실 그 상황 자체가.
예. 그렇죠.
근데 이 휴가 때나 이제 외박 때 나와가지고 밀린 그 못 본 쇼프로들을 이제 다
음. 아.
아, 야.
보고 좀 그랬었어요.
연구했구나, 연구했어.
근데 이게 쇼프로를 봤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라 타고나는 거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타고난 거예요. 잘 타고나신 겁니다. 이거는 이게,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
아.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일별이 이별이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문제되는 별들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사별이 좀 문제가 되거든요.
아, 사별.
사별이. 그리고 이제 열여덟 번째 심하게 문제가 됩니다.
사별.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건, 더 문제가 되는 건 스물여덟 번째.
<laughs> 예. 예. 어, 그건 왜?
일을 세게 하게 되면 이게 이,
아, 그렇구나.
음.
예.
이게
아니, 그냥 뭐 그렇게 이십팔 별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 별들이 문제가 되는데 어쨌든 그거는 우리 소관은 아닙니다.
자, 불끈운동은 뭔지 아시죠?
네. 네. 이게 그 불법 다운로드를 이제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이제 운동 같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불법, 불법 음, 음원 근절 운동.
근절 운동.
어.
예.
같이 하는 곳이 있습니다. 소방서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불끈.
예.
아, 꺼야 되니까.
거기 항상 불 끄고 있으니까요.
아, 그렇구나.
그렇게 같이 이원으로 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
좀 살짝씩 웃어주시죠.
아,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어.
팍팍 쳐주는데.
제가 이제 그, 그 컬트 형님들을 되게 좋아해요. 되게 좀 너무 좋아하고, 뭐 형님들도 아시겠지만 너무
예.
어.
좋아하는데 사실 이제 초반에 좀 약간 좀 힘드네요. 네, 저 왜냐면 굉장히 기대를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어, 왜요, 왜요?
아,
아, 저희,
있거든요. 예.
저희가요.
저희 토크에 대해서.
예, 예.
우리가 기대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저희는 기대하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기대하지 마시고, 불법 근절운동, 음반 불법 음원 근절운동.
네. 네.
근절운동 좀 보여주시죠.
예?
근절운동, 이게, 이게 근절운동이잖아요, 이게.
아까 이거 했더니 많이 웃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예.
저는 안 웃겼는데 많이 웃대.
근데 이, 이거 자체가 사실 저는 굉장히 진지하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무대에서 했었는데, 이거 자체가 이제, 이제 재미 요소가 되면서 이제 싫어졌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사실 아예 그냥 끊었죠.
아, 싫어졌구나.
모든, 모든 동작들을 끊었어요.
아, 이걸요.
예.
그럼 이렇게라도 한번.
아.
이건 웃기네요.
어.
<laughs> 네, 쇼 다음부터 나와서 뭐, 이, 보여달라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이게, 이게 와이퍼 운동이라고요, 이게 와이퍼 운동.
네.
어, 그렇죠.
이거 웃긴데?
뭐든, 뭐든지 여.
아, 이게 불법, 그, 그 음원 근절 운동으로 이걸 이렇게 하자.
근절해달라는 거죠?
근절합시다, 이렇게.
야, 야, 너 치겠다.
자, 우리 문희준 씨 나오셨는데, 이번에 새로 활동을 이렇게 하시니까 어떠세요, 좀?
좋죠, 뭐. 그냥 굉장히 좋고, 그, 이제 뭐 그런 게 없잖아요.
예.
사실. 그 활동을 할 때 시간이 한 살, 일 년, 일 년.
예.
<laughs> 아, 그 대본은 굉장히, 예.
예, 예.
그 일 년, 이 년 지날수록 약간 그 군 복무에 대한, 군 입대에 대한 부담감이 점점 이게 다가오고 막 그랬었어요.
예.
스물한 세 살, 네 살 정도 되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시간 너무 빨리 가고, 근데 이제는 그런 게 없잖아요, 사실.
어허. 음.
그러니까 되게 즐겁고 행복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내,
아, 그때 예전에 그 에이치오티 음반 내실 때 그때 그 땡스 그 거기에
예.
네.
저희도 이름 이렇게 올려주셨었잖아요.
네. 예, 있었죠.
예.
예.
컬트.
에이치오티 음반에 이름이 들어가고 우리 얼마나 좋아했어. 그때 회식하고 그랬잖아.
회식까지는 안 했지. 저거만 했지.
난 했어, 난 했어. 너무 고마웠어요 그때.
아, 개뻥치네.
아, 아 근데 근데 아 근데 진짜 그 너무나 감사했어요. 왜냐면 이제 가끔 저희가 라디오 또 할 때
예.
그렇죠, 그렇죠.
뵙고 가끔 가다가 이제 라디오 방송을 준비하는 그 시간대에 그 의자에 항상 앉아 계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이제 세 분이서 활동하실 때, 예, 거기 의자,
그 엠비씨 길다방에
아, 방송을 한 게고 저희가 의자에 앉았잖아요.
예, 의자에 <laughs> 의자에 앉아 계실 때 그때도 이제 보면 너무 반갑게 이렇게 저를 이렇게 아우 반가워 이렇게 해주시는데,
네.
반가웠죠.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보다 어리고 데뷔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우리보다 인기가 좋으니까
네, 너무 좋았어요.
훨씬 낫죠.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런 사람 보면 반가워요. 근데 우리보다 데뷔도 빠른데 좀 이렇게 인기가 없다.
그럼요.
그럼 덜 반갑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 지금 아직 방송에서 한 번도 해,
인간적인 교감이 있기 전에는 덜 반가워요.
네.
방송에서 한 번도 해본 얘기 적이 없는 얘기인데요.
네.
사실 이거 진짜 사실이거든요.
네.
에이치오티 정말 잘 나갈 때 이재원 씨가
네.
네, 이제
갑자기 무슨 일로 인해서 거기를 나, 나가게 되고 제가 그 그룹으로 들어가게 된 꿈을 꿨습니다. 제가.
아, 꿈을요?
예, 에이치오티로.
개, 개꿈이죠, 완전히. 무슨 개꿈이야. 그게, 그게 무슨 꿈이야, 이게.
군대에서 재미난 일 없었어요?
일병 이제 딱 달기 전까지, 일병 달고 나서 제가 국방부로 이제 전역해서 홍보지원대에서 이제 그 있었는데, 그 전에 이제 삼 개월이 진짜 어우,
네. 그렇죠.
아, 힘들었어요.
아, 많이 힘들었죠.
아주
어.
예.
죽어버리고 싶었죠.
네, 진짜 뭐 있어요.
이상한, 이상한 고참들 있잖아요. 예.
아, 한 명, 예, 있었어요.
예. 꼭 자기 옆에서 자라 그러고, 그지? 응? 있었지, 그럼.
일, 일로 오라고 옆에서 이등병 맨 끝에서 자야 되는데 일로 와.
그럼.
근데 눈치가 보이잖아요 또.
그치, 그치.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샤워할 타이밍이 아닌데, 예, 샤워하는 시간은 뭐 일곱 시 반 정도인데 막 네 시 반에 샤워하러 가자고 막 <laughs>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저랑.
샤워할 타임이 아닌데. 예.
아, 네 시 반에 샤워를 하죠?
예, 아니 갑자기 야, 너 덥지? 아직 그때 겨울이었거든요. 근데 덥지도 않은데 샤워하러 같이 가자고.
온순 나왔습니까?
안 나오죠.
오.
안 나오는데 그냥 샤워하러 가자고. 근데 어떻게 가자고 그러면 가야죠 또.
별 저거 저 일은 없었고요.
별일 없었는데 그분이 조금 약간 좀 이런 거에 문제가 조금 있는 분이었어요.
약간 이상하거나.
약간. 예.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군 생활하면 이제 그 방금 이런 비슷한 얘기를 생각하니까 황병장이 떠오르네요. 어, 얘는요, 일단 나보다 나이가 한 살 어렸어요.
예. 네.
근데 날 보듬고 잤어요.
아, 이렇게 보듬어 주세요?
아, 이렇게 보듬고 잤어요, 나를.
아, 알아서.
예, 보듬고 자고.
저도 기억나네요. 그 남정산 음, 일병. 예, 제가 이병이었을 때 상당히 암내가 심한 분이었는데
그건 더 괴로웠겠다.
예, 바로 옆에서 어, 팔백 일을 해주며
더 괴로웠겠어.
네, 팔백 일.
예, 팔, 팔백 일을 해주며 살아갔던 우리 잘 계시죠? 냄새는 여전하시죠?
다른 얘기 하는데.
네.
불끈운동에 가, 뭐 동참하셔야 되잖아요. 자, 그럼 뭐 불끈송으로 한번 우리가 만들어보죠.
네. 불끈송이요.
예.
네.
아, 예.
그럼 지금부터 우리 어, 일병이 우리
네.
네.
문희준 씨와 함께 불끈송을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끈송 말입니다. 저희가 세 곡을 준비했습니다.
네.
자, 먼저 문희준의 불끈송 첫 번째 곡은요. 에이치오티를 추억하며 캔디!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야, 사탕.
네.
대단했죠?
이게 몇 집 되죠?
일 집 때, 저, 예.
아, 일 집 때.
그렇지.
전사후예로 데뷔를 딱 하고 후속곡이었죠.
네.
캔디가.
음.
예.
눈 감고.
정말
행복이네요.
그건 행복인데요.
어, 캔디는 어떻게 부릅니까?
<laughs>
나를 내는 거야, 나는 거야.
행복이죠?
아, 그것 때문에.
<laughs> 행복, 행복의 앞부분, 행복의 후렴구를 불러주셨어요. 예.
아, 저희 상당히
저희들은
캔디가 있네요.
행복해하거든요, 지금.
네.
행복을 캔디로 알고 있었군요.
아.
아.
아, 캔디는 어떻게, 조금만, 조금 맛배기로.
캔디는 뭐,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렇게 말할게.
나라라라라라 나라라라라라라라라.
모든 걸
아싸!
예, 가사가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어, 그죠?
어, 아, 근데
제 파트가 아니에요, 근데 이 부분이.
대단했어요.
그래서 자기 파트만 기억납니다.
예.
예, 제 파트가 아니라서 기억이 잘 안 나요.
가요계의 쓰나미였죠, 이때 당시.
사실 이때 뭐 엉덩방아 이렇게 막 그 춤이
예.
네.
지금
사실 그 어렸을 때나 괜찮겠지만 사실 지금에 오면 그게 후유증이 좀 나타날 때가 됐거든요, 사실.
꼬리뼈예요.
너무 처박아갖고.
아, 그렇죠. 예. 근데 사실 그때도 뭐 하루에 뭐 방송 이제 방송을 여덟 개, 아홉 개씩 하고 그랬어요.
와.
그러면 그때마다 자! 그때 이제 이름이 이제 파워레이서 춤이었는데 그걸 항상 매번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활동 한 육 개월 하니까
어.
어.
정말 아프더라고요, 정말.
예,
이게
꼬리뼈가.
그럼요.
꼬리뼈가. 근데 그때는 그래도 어렸으니까 좀 괜찮았어요.
그럼요. 예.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조금 뻐근하고 일주일 지나면 괜찮아지고 그랬었는데 요즘에 다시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어, 어.
음.
방송을 하는데 꼭 다시 시키는 거예요.
<laughs> 예.
이제 나이가 제가 달라졌는데도. 그래서 이제 하죠. 열심히 해야겠다는 의지로 열심히 하는데 어우, 이제는 낫지도 않아요.
예.
꼬리뼈 자체가 구부러진 것 같아요.
음.
<laughs> 약간 오른, 오른쪽으로 약간 구부러진 것 같아요.
음. 어.
예.
아니 그게 그 하루에 여덟 번, 아홉 번 이렇게 하면은 한 번 노래할 때 이게 몇 번 정도 방아를 찢게 돼요?
예. 방아를 그 세 번씩은 안 하는데요.
기분에 따라 막 찍는 거 아니에요?
한 십삼 회에서 십육 회 정도는 한 번 할 때 이렇게.
어, 그러면 한 여덟 번씩 했으면 한 백 번 이상을 쪘네요.
어, 그렇죠. 예.
하루에 백 번 이상을 꼬리뼈에 충격을 가하면서 몸을 던지면서 바쳤던 캔디.
하루에. 예. 네.
생각이 나네요.
여기서는 안 시키겠습니다. 이게 타일을 해요.
아. 예, 아, 아파요, 이거는.
예, 큰일 납니다.
예.
여기서는 뭐,
예.
큰일 나죠.
예.
특히 용변 볼 때 많이 힘드시죠?
그렇죠. 아무래도 예, 많이
예, 힘,
그때는 이제 비데가 그
힘들죠.
힘 주면 꽉 하고 오거든, 뼈에.
비데가 없었을 때니까 그때는.
그렇죠. 비데가 많이 유행하지 않았을 때죠.
아, 비데가 유행을 하는군요.
예. <laughs> 요즘에 이제 비행이 비데가 없는 방송국이 없더라고요.
비대, 비대,
없어 없어.
요즘에 보니까.
비대랑 꼬리뼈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비데는 꼬리뼈랑 관계없죠.
왜냐하면 비대로 꼬리뼈를 닦는 사람은 없어요.
괄약근이랑. 아, 괄약근을 닦죠?
비대는 괄약근을 닦지 비대로 꼬리뼈를 닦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 이상한 사람이네요.
예. 예.
아, 상상해보니까 이상하네요. 비데를 꼬리뼈를 닦는다는 게.
그렇죠. 예.
그럼요.
근데 그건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볼일 볼 때 힘을 주면, 예, 맞아요.
그 힘주면 꼬리뼈 힘이 딱 가거든요. 예, 아프죠.
아프잖아요. 예. 진짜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뭔가 긴 얘기, 이 캔디의 추억을 마지막으로 좀 지저분하게 장식했네요.
네.
자, 두, 두 번째, 두 번째 노래.
네.
노래방 애창곡 유영진의 그대의 향기.
이제 나에게 돌아와 그대 쓰러져 어두워갈 때 나를 안아줘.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 자체 조사를
네.
네.
십이 년 전 프로필에서 조사를 하셨나 봐요. 아니, 애창곡을 십이 년 전에 불렀던 노래인데 사람 <laughs>
아, 아 사, 사실 이, 아, 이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이 십이 년 전부터 기획해오던 프로그램이에요.
아, 이 불끈 이런 운동을 할 거라는 것도 십이 년 전에 알았는데 왜 지금 이제 와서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피디가, 피디가 열여덟 살 때 이걸 기획했어요.
미리. 예. 아, 그렇구나.
예, 피디가 지금 서른이거든요.
피디가 열여덟 살 때. 예.
데뷔를 할 때도 아니었고 가수가 되기 이전에
예.
아하.
애창곡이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laughs>
예, 피디가 신인이었습니다.
그게요.
와, 그거를 예.
제가 보, 들었는데요. 그 문희준 씨가 우연히 노래방 가서 부르는 걸 봤대요.
아, 이거 데뷔 전에.
데뷔 전에요. 미친 소리였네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간혹, 간혹
아니,
예, 예.
제가, 예.
유영진 씨 하면은 우리 에이치오티의 노래를 대부분 작곡을 하시고,
그렇죠. 예.
예.
그죠? 제가 군대 고참이었어요.
그, 네. 아, 진짜 같이 생활하셨어요?
윤남영이었어요, 이름이.
아, 예, 맞아요.
뭐야, 윤남영.
본명이, 예.
제가 군대 입대했을 때 그 최고참이었어요, 최고참.
아,
최고참이었는데 아직도 기억이 남네요. 우리 유영진 씨.
음. 유영진 씨 잘 아시죠? 잘 아시죠?
그럼요.
아, 유영진 씨 너무 잘 알죠.
아, 껴들 틈이 없네요.
고참인데, 고참인데 불침번수잖아요.
예.
불침번수, 내가 딱 불침번 때가 돼서 새벽 네 시쯤 됐었어.
네.
근데 라면을 반합에 끓여 먹더라고. 혼자서.
아.
그때 이름이 얼마나 먹고 싶어요, 새벽에
예, 그렇죠.
먹고
예.
라면이. 아, 진짜 그래서 조금이라도 줄 줄 알고.
싶죠.
예.
예.
아, 정말로. 아, 이랬는데, 어, 고참 수고 많으십니다. 그랬더니 다 끝까지 먹고, 국물까지 싹 먹고, 어, 야, 이거 좀 씻어와.
군대에서. 야.
그래도 가면서 조금이라도 먹으려고 이렇게 막 털어봤더니 없는 거야.
우와.
아.
야, 저는 근데 상상이 안 가네요.
그래서 유영, 유영진 씨 그러셨던 분입니다.
왜냐면, 아, 그래요?
군대에서 그럴 수 있죠.
<laughs> 전혀 몰랐어요.
딱 착했던 분이에요.
왜냐면 뭐 먹을 거 이런 것도 있어도, 아, 너희들 먼저 먹고, 항상 이제 그렇게 챙겨주셨고, 잖아요.
예. 군대 있을 때 그 턴을 하는데 그 내부한 그 뭐지 우리 침상
예. 네.
네.
침상 위에서 열두 바퀴를 돌았다니까요.
와.
이분이요?
예. 한 번에 열두 바퀴를 돌아.
오.
그리고 침상 밖으로 떨어지고.
아.
<laughs> 돌면서 엎드렸어.
예, 돌아오면서 싹 떨어지고.
<laughs> 와, 오늘 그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그 이수만 선생님하고 또 그 유영진 씨하고 이제 형하고 다 어떻게 보면 저희를 이렇게, 이렇게 잘 되게 해주신 정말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고마운 분, 분들이잖아요. 근데 유영진 씨에 대한 그런 얘기는 와 진짜 몰랐어요.
네.
그런 면이 있으신지를.
어,
음.
열두 바퀴 돌고 넘어지는 이런 게 상상이 안 가요.
그렇죠.
네.
너무 잘 도셨죠, 그때도.
아 그래서 그렇구나. 저희한테는 항상 열 바퀴만 도시더라고요. 저희 앞에서 턴 보여주실 때
음.
아, 두 바퀴.
열 바퀴만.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방송을 아 갑자기 예.
예. 왜 불 끊었나 봐.
예.
어.
예.
아니, 열 바퀴에서 열두 바퀴가 상당 문제였어, 항상.
깜짝 놀랐어요. 아 그 두 바퀴가.
예, 욕심을 내더라고, 두 바퀴를.
지금 뭐 유영진 씨의 그대의 향기 얘기를 한 오 분여 하면서 제가 한마디를 못했네요.
<laughs> 아, 노래 앞부분이라도 뭐 뒷부분 힘드니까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불러주시면.
예. 뭐 알앤비를
안 불러도 되나요?
예.
끊어가지고 사실
아, 끊이다 쓰고 그만두세요. 담배도 다시 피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아직도 난 그대 꿈 같은 눈빛 속을 뭐 이런 식이었죠?
잘 들어. 어, 노래 좋아.
예. 예.
자.
다음 거 좀 넘어갈게요. 저도 얘기하고 싶어서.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곡입니다. Obsession!
어, 요즘에 또 우리 이 Obsession 정말 난리 났죠?
네, 따끈따끈한 노래입니다. Obsession.
네, 아우.
따끈따끈 신곡 문희준 씨.
네.
다른 그 가수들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음.
없애버려.
불끈, 예, 불법 음원 다운로드 다 Obsession!
없으시오.
저 가만히 있습니다.
아, 저, 저는 나름대로 또,
네.
예.
또 형님 하신 거를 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좀 동생의 도리로서 했는데 그냥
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너무 넘어갔네요. <laughs> 그냥 저랑.
둘을 죽이고 혼자 사는 거예요.
저랑.
어, Obsession이 무슨 뜻입니까?
뭐 강박감염, 뭐 집착, 뭐 이런 뜻인데 이 집착을 어, 이런 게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제 가사를 썼는데 근데 그거를 집착은 안 좋아요.
네, 집착. 음, 음,
이거 한마디면 끝나는 거를 가사를 쭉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집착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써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 사랑을 표현하고 어떤 그 사상을 갖고 집착을 하는지.
음. 아, 아, 집착하는 이유를 쓴 거군요, 이렇게.
그래서 뭐 예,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는지를.
어, 어.
그래서 그런 걸 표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은 조금 이제 강한 가사들이 좀 있어요.
예.
어, 뒷부분 이제 사비에서 후렴구라 그러잖아요.
후렴, 사비, 연필이죠.
후렴구에서는 뭐 나에게 넌 나에게 그 <laughs> 예.
아, 네.
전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어 갑자기 예, 아, 그 넌 나에게 죽지 않은 인형이 되어주길 바랄게. 뭐 이런 가사나
야,
죽지 않은 인형.
너의 심장을 멈춰서라도 내 곁에 둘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심정으로 집착을 하지 않을까.
아, 아, 심정을 멈추면 죽게 되니까.
예. 그렇죠. 죽어서라도 내 곁에 둘 거야. 그리고
오,
어우.
코러스가 사실은 살짝 들리는데 그것까지 딱 들리면 아 조금 너무 강할 것 같아갖고
네.
코스가 뭔데요?
조그맣게 이렇게 했었어요.
뭐, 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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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너의 향기가 물들어가네. 그 이제 너의 심장을 멈춰서라도 내 곁에 둘 거야.
어.
너의 향기가 물, 물들어가네.
네.
붉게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되면 이제 뭐가 빨간 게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붉은 이제 향기가 이렇게 올라온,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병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거를
어, 그렇지. 아, 피해 향기.
음.
가사로 표현을 한 건데, 아, 일부러요.
너무 강하게 했는데 작게 집어넣었구나.
그게 이제 심의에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그걸 작게 하니까 심의를 다 통과했어요.
음.
예.
못 들은 거죠,
사실 지,
예, 못 들으신 거예요.
시비를.
너무 작게 해가지고. 예.
집착을 심하게 해서 깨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네,
진짜로요. 그게 소유하고 싶고, 아까 소유라고 얘기하셨는데, 이 소유해서 좋은 거는 사랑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네.
집, 땅 이런 거 정도.
네. 아, 그렇죠.
그 정도 말고는,
예, 예.
주식 뭐 이런 거.
예. 또 쓸데없는 얘기를 해요.
사실 가장 아끼는 애장품은 뭐가 있을까요?
애장품이요?
싹 진짜 막 거의 집착해갖게 아끼는 애장품 같아.
아무래도 어, 이제 음악에 관련된 거 빼고는 이제 차인 것 같아요. 차. 예, 솔직히 말하면 예, 예, 차를 굉장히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차 좋아하시는구나, 차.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뭐 제가 이게 차를 타고 가는데 뭐 이제 어떤 이제 후배분이 그 와, 이 차 뭐 그거군요. 뭐 이러면서 막 얘기하다가 이분이 약간 이제 술이 이제 좀 취하셔갖고 본네트 위에서 이제 춤을 막 와, 이 차
어. 그래요, 그래요.
차로 찌그러지, 찌그러지.
너무 좋아요. 막 그러면서 예, 본네트 위에 밟고 올라가갖고 와, 어, 어때요?
뭐, 뭐, 뭐 하는 자식이야?
막 그러면서 막 해갖고 그냥 다리 그걸 이렇게 툭 쳐가지고 <laughs> 널 한 다음에 다시는 안 보잖아요.
아, 어, 그 친구를
예, 예, 안 봐요.
아니, 다리를 툭 쳤으면 엉덩이 부분으로 쓰러지면서 찌그러졌을 텐데.
쓰러졌겠죠. 아니, 이미, 이미 찌그러졌겠죠.
그, 기다렸다가 모서리 쪽으로 왔을 때 쳐가지고 바로 떨어졌어요.
올라갔는데. 예.
예. 예, 본네트 위는 안 떨어지고.
잘하셨네요.
잘하셨습니다.
예.
이게 무슨 그 경거망동이에요? 뭐 하는 자식이에요?
예. 어, 근데 깜짝 놀랐어요.
인중을 니킥으로 차야 됩니다.
<laughs> 인중을요.
예, 인중. 한 번에 가거든요.
어머, 상상만 해도 굉장히 아프네요.
한 번에 가요.
그걸 맞으면 일단 바로 정중히 사과를 하고 바로 사라지게 됩니다.
예.
예.
미안합니다.
아, 문희준의 불끈송, 아, 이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곡 중에 어떤 걸로 문희준 씨가 직접 정하신 거예요?
예. 캔디 그대 안의 향기 Obsession.
아샤샤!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그래도 이 따끈따끈한 걸로, 예, 이게 Obsession 하는 게 제일.
그렇죠. 이게 이것도, 이걸 또 밀어줘야죠.
제목도 강해.
Obsession. 네.
어, 불법 음원 Obsession!
Obsession!
전 가만히 있었습니다.
예.
<laughs>
더 강하게 얘기하려면 약간 좀 바보처럼 어눌하게. 다 Obsession!
어, 되네요. <laughs> 저, 저도 안 했습니다. 예, 예. 아, 저도 안 했어요.
아, 이거, 아, 내가 하는 건데. 자, 그래도 역시 뭐 신곡이니까요.
예. 네.
Obsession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 황영조, 어.
좋다, 좋다.
괜히 제 노래를 했네요. <laughs> 너무 창피해갖고 일단 가렸어요.
할 거야.
네, 스타 불.